마지막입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활동. 우리 학교 숲에 서식하는 남방 노랑나비를 통해 기후변화 위기를 알려, 알아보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지난 시간 걸 잠시만 좀 복습을 해볼까요? 기후변화 생물 지표종이라고 분명히 선생님 공부했죠? 오 쪽 한번 볼게요. 오 쪽 얼른 볼게요. 오 쪽. 우리 학교에 약 구십 종의 곤충이 발견하는데 물론 더 엄청 많이 살아요. 심지어 더 잡았어요. 근데 걔가 무엇인지 동정해내지 못해서 그렇지 엄청 많은 곤충이 사는데 그 구십 종 중에 국가에서 지정한 기후변화 생물 지표종 백 종 중에 몇 종 있었다고? 몇 종 찾았어요? 세 종이나 있었어요. 그 세 종이 뭐였는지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뭐였죠? 첫 번째, 아시아 실잠자리.
푸른 아시아 실잠자리, 넓적배 사마귀, 남방노랑나비.
두 번째, 빼사마귀. 세 번째, 노랑나비. 이 세 종은 다 우리 남부지방에만 살아요. 서울 사람들은 못 봐요. 물론 볼 수도 있어요. 볼 수도 있는데, 볼 수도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 종들이 서울에서 자주 보이게 된다면 그만큼 우리나라 날씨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더워진다는 거죠. 기후변화 생물지표종은 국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종으로 사람들에게 위기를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흔하게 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도 잡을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볼게요. 첫 번째 일 번. 자, 그러면 여기 보면 기후변화 생물지표종으로 지정받은 이유를 챗 지피티에게 물어보자 돼 있죠. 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일 번 내용을 한번 읽어보고 있을래요? 선생님이 찾은 내용을 얼른 읽어보고 있으세요. 읽어보고 있어요. 기후변화, 아, 우선 남방 노랑나비가 어떻게 사는지 지도가 나와 있죠? 지도. 생각 같이 볼까요? 보세요. 첫 번째, 여기 보면 이렇게 진하게 돼 있죠? 여기는 겨울을 나는 거야. 근데 얘네들은 보이긴 보이지만 겨울을 날 수는 없는 거야. 그러면 자, 삼월 달에 볼 수 있을까 없을까? 없다는 거야. 가을형으로 나와서 겨울을 이겨내지 못하니까 삼월 달에 볼 수 없다는 거야. 여러분, 이 내용이 이해가 됩니까? 여름에 한반도 중부지방에도 여름에는 볼 수 있어. 여름에 발생한 게 날아간다는 거지, 그쪽까지. 이해돼요? 하지만 그 가을에 나타난 것들이 겨울엔 다 죽는 거야. 이겨내지 못해. 너무 추워서. 그럼 삼월 달에 날아다닐 수 있을까 없을까? 없다는 거야. 이게 어마어마한 거야. 그러면 우리 학교와 같은 경험을 채, 뭐야, 다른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 학생들은 할 수 있을까? 삼월 달에 남방노랑나비를 볼 수 있을까? 어. 자, 그러면 한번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물어보자. 챗지피티 하면 보이죠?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게. 남방노랑나비가 이미 여러분들 느낌이 와요. 국가에서 왜 생물지표종으로 지정했을까? 기후변화 생물지표종으로 느낌이 오죠? 느낌이 오죠? 그럼 챗지피티한테 여러분의 생각과 같은지 한번 물어볼게요. 남방노랑나비가 국가 아, 기후변화 생물 지표종으로 지정된 이유는 물어보면 여러분의 생각과 같을까 알아볼게요. 우선 혜민아, 남방 노랑나비는 흔한가요? 적은가요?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주에서 쉽게 볼 수 있을까요? 어렵게 볼 수 있을까요? 맞아요. 쉽게 볼 수 있어요. 쉽게 볼 수 있으니까 국가에서 지정한 거예요. 왜? 편하게 볼 수, 어? 사람들이 어? 날씨가 많이 더워졌나 봐. 이런 위기를 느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말했잖아. 남부지방에만 겨울을 난다. 아주 특별한 종이잖아. 그러면 챗지피티도 그런 설명을 할지 궁금하죠? 눌러볼게요. 볼게요. 짠! 자, 챗지피티도 찾고 있어요. 우리가 공부한 그대로 남방노랑나비. 우선 기후변화 생물지표종이란 국립생물자원관에서 지정한 거라고 나와 있죠? 맞죠? 몇 종? 백 종. 아까 쌤 설명한 거. 자, 우리 다 이해되죠? 요거? 아, 잠깐만. 이거 보자. 이거 여름형이야, 가을형이야?
가을.
와우, 여름형. 맞죠? 이게, 어, 맞죠? 사라지는 거니까. 자, 그럼 지표종으로 선정된 이유 첫 번째, 남방계 생물로서 분포 북상 및 서식 확대가 관찰된다는 거죠. 아까 이 말이야. 점점, 점점, 점점 겨울나기를 하고 있다는 거야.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다음 기후 조건 변화에 비교적 민감한 곤충군으로서 모니터링 가치가 높대. 민감하잖아. 더워지면 겨울을 난다는 거지. 그리고 흔하게 볼 수 있으니까 여러 사람들이 관찰할 수 있기 좋다는 거야. 기후변화의 영향이 서식지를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그게 나타나는 종이라는 거죠. 그리고 교육적으로 시사점들, 정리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아주 챗지피티가 선생님의 생각과 여러분과 동일한가요? 잘 가르쳐주고 있죠. 물론 챗지피티가 거짓말을 아주 잘합니다. 선생님이 이 공부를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챗지피티가 물어보면 그게 아닌 곤충들도 너무 알려줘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남방노랑나비를 아니까 이게 거짓말이 아닌지 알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인공지능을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선생님도 이 찾으면서 공부하면서 챗지피티를 많이 이용하는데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요. 그리고 내가 이거 아니니? 라고 다시 되물으면 아, 맞습니다! 라고 이런 말을 많이 해요. <laughs> 근데 여러분, 알, 그래서 챗지피티는 이미 알고 공부하고 나서 그것을 다시 좀 더 다질 때 좋은 용도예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물어보고 그게 어? 맞다라고 하면 큰일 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알고 공부하니까 어때요? 쓰임이 좋죠? 자료로 잘 정리해줘. 챗지피티의 장점입니다. 자, 공부 잘 했나요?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 번입니다. 이 번. 앞서 우리 학교에서 남방노랑나비가 출현한 이유를 알아보았죠? 알아봤죠? 너무 재밌었어요. 그죠? 그냥 잡는 게 아니야. 잡아보고 관찰하고 걔가 무엇인지를 알아볼 때는 그 무리를, 속한 무리의 특징을 통해 얘를 알아보고, 그리고 얘가 왜 나타났을까? 와, 풀꽃도 조사해보고 결론을 짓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우리가 느낀 감정과 우리가 느낀 기후위기를 다른 친구들에게 알리려고 하는데 어디 알리려고 하냐면 어, 이유를 알아보는데 이해가 가는데 중부지방, 서울 쪽 사는 사람들 중부지방에 알릴 거예요. 자, 쌤 편지를 써놨죠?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 여러 가지 그런 거에 홍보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글을 쓰는 거죠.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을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메시지를 만드는 게 선생님 마지막 수업입니다. 빈칸 채워보세요. 안녕 친구들아, 우리 학교에는 넓은 잔디밭이 있어 하면서 그걸 채워보세요. 해, 해. 자, 같이 해볼까? 우리 학교에 넓은 잔디밭이 있어. 잔디밭이 있는데 뭐도 많겠니? 뭐도? 아까 토끼풀.
토끼.
잔디밭에 토끼풀이 많아. 토끼풀이 많다는 걸 친구들에게 알려줘. 그러면 서울도 있잖아. 잔디밭 있는 학교도 있잖아. 맞지? 뜰. 거기에 토끼풀을 유심히 보는 거야. 우리 학교엔 토끼풀이 많았던 거야. 우리가 삼월에 채집한 남방노랑나비는 진화에 우화하여, 우화라는 거는 날개를 펼치는 거예요. 우화하여 어, 얼음벌레를 겨울을 난 무슨 형이라?
가을.
가을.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거야. 이런 공부를 해야 돼. 나만 아는 게 아닌, 그리고 조금 더 편안한 글로 표현해 본다는 거지. 선생님 의도를 알겠어요? 가을형으로 음. 애벌레의 먹이 식물인 토끼풀을 찾아다녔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만약 너희가 살고 있는 중부지방에서 우리와 같은 경험을 하게 된다면 이거 정말 기후변화 위기가 더욱 심각해졌음을 여러분들도 알려줘야 돼. 우리에게 알려주라 이거야. 헉? 서울에서 삼월달에 남방노랑나비 잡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럼 진짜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엄청 더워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엄청난 위기야, 여러분. 이거 심각한 거야. 사실 북극곰 이야기 알죠? 북극곰. 우리 북극곰. 근데 북극곰은 사실 우리 주위에 흔하진 않잖아. 와닿지 않잖아. 가슴에 와닿지 않는 거죠. 하지만 남방노랑나비는 충분히 우리가 알릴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
남방노랑나비 남부지방에서만 흔하게 볼 수 있지만 중부지방에서는 겨울을 나지 못하게 여름에만 여름형으로 여러분들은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국가에서 뭐로 지정했다고? 기후변화 생물 지표종으로 지정한 거야. 자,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이 함축되어 있죠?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나 우리가 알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홈페이지 이런 것들을 글에다가 올려놓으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일으킬 수 있을까? 일으킬 수 없을까요? 어, 그리고 호응을 얻어서 캠페인을 벌여도 되는 거야. 자기 지역에서 삼월 달에 남방노랑나비 찾은 사람들에게 무슨 경품을 주겠습니다. 아니면 이런 캠페인을 한다면 얼마나 좋겠어. 얼마 전에 칸초에 내 이름을 찾아라 캠, 그런 거 있었죠. 그래서 칸초가 엄청 많이 팔렸대요. 사람들이 알아내려. 기후변화에 관심 가질 수 있는 이런 캠페인을 한다면 너무 의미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지금까지 선생님과 공부를 했었는데 괜찮았나요? 마음에 들어요? 의미 있었나요? 마치겠습니다. 끝!